차선 사진 찍었거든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러면 이제 버스 중앙차선 지금 침범한 걸로 이제 저쪽에서 나한테 광명역에서 이제 날라올 거예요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어떡하지? 씨. <laughs> 참네. 어이가 없네. 씨. 아, 일로 가서 가는 거 맞?
아니, 그냥
잠시 후 주정차에 주의하십시오.
여기 세워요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여기 세워요? 네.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아, 나 씨. 네? 그게 이제 미리 이제 계도를 하든지 아니면은 손님들한테 안내를 해줘야지.
카드로 결제하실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. 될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
그렇게 소리라기만 불면은
그러면은 만약에 그러면은 내가 손님한테 그러면 안 태우고
바랍니다. 정상 결제되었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어디로
저쪽으로 오세요, 오세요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.
이기실 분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.
<laughs> 자,
공지를 해야 되는데.
아무튼 그렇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 미친놈 소리 들었죠, 그거? 나 어떡하지, 그거?
네.
나 어떻게 해야지, 그거?
녹음하면 안 되겠네요.
그죠? 아, 나 씨. 아. <laughs> 아, 씨. 미친놈, 미친놈, 미친놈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으쌰. 아, 안내 종료. 안내 완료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
잠깐 멈춰봐. 아, 화장실. 화장실을 가고 싶어요. 얼마야? 아씨, 몰라. 아.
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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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다. 어우, 공무원한테 미친놈 소리. 공무원도 아니지 이건. 예, 공무원도 아니고.
콜 대기를 시작합니다. 모두의 안전이동을 위해 마스크 착용을 잊지 마세요.
주차 단속요원한테 내가 미친놈 소리를 들었어. 뒤져.